Hello.
어.
<laughs> What's your name?
My name is 윤수.
Yoon-soo?
네, 이윤수.
He's really cute.
<laughs>
<sighs> I'm so nervous. Oh my god.
Pretty.
Pretty?
Beautiful.
<laughs> Thank you. That's a little too much. <laughs> How old are you?
18.
18? I'm 18.
네.
Nice. 너도 떨리니?
어?
<laughs>
잠깐만. 한국어를 할 수 있어?
어, 너보다 잘할걸?
처음부터 그 한국어로 하지.
미안, 장난도 쳤어.
<laughs> 내 첫인상은 어때?
웃는 게 예쁘고 꽤 잘생겼다. 웃지 마. <laughs>
처음 들어봐요.
아, 진짜? 애들 눈이 좀 안 좋구나.
오.
이상형이 뭐야?
귀엽고 섹시하고 약간 고양이상?
아, 그래? 나 고양이상인데.
외모 vs 몸매.
아, 이거 좀 고민된다. 나는 몸매.
나 몸 좋은데?
복근 있어?
당연하지.
진짜?
진짜.
너 운동해?
응, 헬스.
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해?
나 있다고 생각하는데?
진짜?
난 애초에 성격을 쿨쿨해가지고 <laughs> 그냥 뭐 성격 잘 맞으면 친하게 지낼 수 있다 생각해.
나는 어느 쪽이야?
넌 이성.
응?
손 크기 재보기.
손 크기?
넌 손 작은데?
아, 상관없어.
아,
아이, 좀 큰데? 아, 어떡해. 됐다. 아니야, 그러지 마요. 같이 얼굴 밀착해서 셀카 하나 찍으래. 나랑 같이 셀카 찍어도 괜찮아?
오케이.
아, 어떡해.
오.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 설렐 것 같아?
허리 잡아주는 거 되게 좋아해.
허리?
이렇게 해가지고.
해줄까?
그래? 너가 나를 설레게 한번 해봐.
많이 기다렸어?
어. <laughs> 아, 그래? 진실 게임 틀리면 한 잔 마시기야. 내 번호 따고 싶을 정도로 내가 마음에 들어?
당연하지. 응.
와, 대박이다.
당연하지. 그럼 이제 내 차례지. 너 나랑 사귈 수 있으면 사귈 거지.
올해는 안 봤지만 당연하지.
거짓 나오는 거 아니야?
하지 마. 그래, 내가 왜 웃는지 알 것 같지 않니? 나 원래 이래 아니래.
아, 알겠어.
뭔데? 왜 웃어?
무릎에 앉아서 아이 컨택 30초?
앉을게. <laughs> 눈 안 보여.
보여 이제?
어땠어?
너무 설렜어. 뭐라 해야 되지?
그래, 고마워.
아.
2cm 게임이 뭐예요?
2cm만 남기라고요?
간접 키스네?
아. 러브샷.
이걸로? 자.
그래, 러브샷. 어땠어?
표정 보면 모르겠어? 목젖 넘기는 소리가 귀 옆에 들리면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알아?
들렸어?
진짜 놀랐어.
아, 난 안 들렸어.
나 눈을 못 마주치겠어.
아.
과연 뭐길래.
왜?
지금 나랑 하고 싶은 거를 골라봐. 포옹이랑 뽀뽀야.
아, 자, 어떡하자. 아, 미치겠네.
둘 다 하고 싶은 거야?
어.
야!
야, 너무 고통스러워요, 진짜. 포옹할게, 그냥.
아, 뽀뽀는 좀 쑥스러워?
어, 쑥스러워.
안아줘.
아, 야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예상치도 못했는데, 진짜?
내가 얘한테 반하기 전에 얘가 나한테 먼저 반할 것 같지 않아요?
아. 나이스! 너 쓰러뜨렸으니까 내 손 들어줘.
무슨 소원인데?
귀신 꿈꿨어, 애교. 지금 해줘.
아, 쳤나봐.
해줘. 해줘.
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. 어땠어?
죽을 뻔했어.
뭐래? <laughs>
귀여워가지고.
정말?
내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할게. 우리가 지금까지 젠가로 소개팅 했잖아. 내가 고백하면 만난다, 아니면 안 만난다?
뭐, 너가 나 진심으로 마음에 들면은 받아줘야지.
너 인스타 해?
응, 하지.
맞팔할래?
그래.
끝나고 뭐해?
아무것도 안 해.
밥 먹었어?
응?
나 배고픈데.
먹으러 가자.
진짜?
가자.
그래.